하뉴하 G의 하뉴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일기는 일기장에 써보자 라는 내용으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일 년 반 정도 유튜브 생활을 했었는데 뭐 쇼츠라던가 아니면 본편으로 해서 리뷰를 보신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영상들 보면은 아, 이런 댓글들이 좀 많이 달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나는 이거 이 디자인 정말 너무 별로던데, 아, 나는 이거 좀 너무 좀 약간 뭐 뺏긴 것 같아, 아, 나는 이거 좀 애니메이션이 좀 별로여서 좀 그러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 프라탑 영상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뭐 실제로 이제 라이브 방송에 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내돈내산으로 해가지고 프라모델들을 구매하고 그리고 조립하고 리뷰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로 저의 이제 지갑이라던가 통장 상황이 제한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리뷰하는 제품들 그리고 제가 만드는 프라모델들 다 제가 좋아하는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만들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뭐 몇몇 분들께서 이제 협찬을 받으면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도 하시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협찬을 따로 받고 싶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뭐 그런 내용들은 또 나중에 영상에서 다루긴 하겠지만, 암튼 그러다 보니까 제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이라던가 아니면 작품의 그런 프라모델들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각종 커뮤니티라던가 아니면은 뭐 오픈 카톡방이라던가 이런 곳에서 보면은 자꾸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저 같은 경우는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물며 되게 악명 높은 키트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에이치지 트리스탄이라던가 엠지 유니콘 건담이라던가 이런 경우들도 있을 텐데, 근데 분명히 누군가에게는 또 조립을 하고서 어 좋았던 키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애니메이션 보고서 정말 감명 깊어가지고 만든 그런 프라 모델일 텐데 너무 이제 그게 밈처럼 돼버려가지고 돌아다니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저도 이제 프라모델을 정말 좋아하는 입장에서 제가 구매하는 거랑 조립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말로 저도 되게 프라모델을 순수하게 약간 좋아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같이 구매를 하고 제가 만들면서 정보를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이거는 뭐가 어떻고 저렇고, 이거는 저래서, 이거는 뭐가 안 좋아서, 나는 이거 정말 너무 별로다, 이런 댓글들을 볼 때마다 좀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속상합니다. 좀 약간 구매한 프라모델에 대해서 자아의탁을 하는 것도 좀 의아한 부분이기도 하긴 하겠지만, 제가 이제 의사결정을 하고서 구매를 할지 안 할지 결정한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제 돈으로 해가지고 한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런 댓글들이 좀 달리다 보니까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가 없다고 하면은 좀 거짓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하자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댓글들도 다 보고요. 그리고 뭐 댓글 항상 쓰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하트를 누른다거나 아니면은 밑에 대댓을 쓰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좀 댓글을 쓰다거나 아니면 하트를 다는 거에 좀 약간 기준이 있습니다. 되게 공감되는 부분이라던가 재밌는 내용들 하트를 단다던가, 아니면 거기서 또 더 나아가서 재밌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대댓을 또 쓴다던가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좀 약간 별로인 댓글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좀 아, 이거는 좀 약간 선 넘는데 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냥 뭐 하트를 누르지 않는다던가, 아니면은 너무 좀 진짜 많이 어, 부정적이다 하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반박의 댓글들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물론 상처를 받으신 분들도 계시긴 할 텐데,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제가 원하는 방향이 좀 있다면은 좀 부정적인 얘기는 좀 따로 숨겨두고 긍정적인 얘기를 위주로 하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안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도 안 좋아하는 것들을 같이 얘기했을 때 뭐 얘기하면서 뭐 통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있겠죠. 하지만은 이제 안 좋아하는 것들이 서로 교집합이 있지 않고, 내가 뭐 예를 들어 철혈을 안 좋아해가지고 어떤 사람을 알게 돼가지고 같이 철혈을 막 까고 있었는데, 근데 또 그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시드를 또 깐다 그러면은 그러면서 다시 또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 같은 경우는 좀 아 이거는 별로고 이거는 쓰레기고 얘는 정말로 최악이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안 하려고 합니다. 좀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좀 약간 취미생활을 하자, 이게 좀 이번 영상의 주요 요지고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정말로 좀 약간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얘기하면서 그러다 보면은 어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모이고, 그리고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같이 이제 긍정적인 그런 생각으로 해서 좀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최대한 리뷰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어디 조립하다가 관절이 문제가 있다, 뭐 어디가 부러졌다, 이런 경우들은 뭐 감추려고 하진 않아요. 허심탄회하게 그냥 부러졌다 라고 얘기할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이 키트이 쓰레기다, 아니면 여기가 이 제품이 별로 안 좋다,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리뷰하는 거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지만, 제 리뷰가 특정 어디에 가가지고 어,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쓰레기라고 얘기하던데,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좀 안 좋게 얘기하던데, 이런 식으로 뭔가 다뤄지는 거를 그렇게 원치 않습니다. 제 채널에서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아마 보실 텐데, 좋은 얘기를 하면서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제품, 내가 정말로 어, 만들다 보니까 이거 정말로 괜찮았다, 아니면은 이 작품 정말로 너무 감명 깊게 봤다, 이런 것들을 좀 서로 얘기하는 그런 장이 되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제목에 일기는 일기장에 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뭐냐면, 좀 약간 부정적인 그런 내용들은 우리들 마음속에 좀 간직하자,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나중에 따로 영상이 나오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 리뷰하는 제품들을 보면은 어느 한쪽에 좀 치우쳐 있지 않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반다이의 건담 위주로 해서만 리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정말 고토부키야의 걸프라들만 리뷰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에스엠피 라인들, 그리고 피규어 라인들, 아니면은 뭐 중국제 같은 경우도 비라이센스 제품들, 아니면은 비라이센스 아니고 originality가 있는 제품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리뷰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치우쳐 있다기보다는 특정 브랜드를 선호한다기보다는 그냥 이것도 멋있어 보이고 저것도 멋있어 보여가지고 이것저것 이렇게 한 번씩 찍먹해보는 약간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최대한 뭔가 부정적인 그런 것들을 좀 숨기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제목이 좀 약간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좀 부정적인 그런 것들은 본인의 이제 일기장에 좀 이렇게 적어놓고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좀 괜찮게 생각했던 거, 아니면 정말로 상당히 많이 기감이 됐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이제 공유하자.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더 많이 얘기하고 부정적인 것들을 좀 숨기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영상 제목을 정했어요. 프라모델 구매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할 때 최대한 제 라이브 시청자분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멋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커뮤니티에 특정 제품들에 대해서 안 좋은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그리고 이제 뭐 친구들이 뭐 되게 안 좋게 얘기하던데 이거 사도 될까요? 이거 구매하는 거 좀 괜찮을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항상 라이브 방송에서는 저는 약간 일관되게 얘기하거든요. 멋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고서 정말로 마음에 들면 되는 거 아닐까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로 이제 구매를 하면서 누군가의 눈치를 봐가지고 아, 내가 이거 구매했다 라고 말 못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오히려 우리가 남한테 뭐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걸로 해서 얘기를 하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모으고, 그리고 최대한 뭔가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가지고 좋은 문화를 만들자, 이런 생각이 좀 들었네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또 바라는 것 중에 하나는 채널이 또 뭐 삼천 명대 학고 채널이어가지고 그렇게 뭐 영향력이 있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혹여나 새로운 또 뉴비들이 계속 들어올 거잖아요. 프라모델에 있어서, 아니면 최근에 개봉한 지쿠악스 같은 작품들을 통해서 이런 뉴비들이 계속 들어올 텐데, 뉴비들한테도 뭔가 약간 오픈 마인드로 해가지고 이거를 사느니, 그리고 아, 그 작품보다는 뭐 다른 작품을 봐라, 이거는 정말로 최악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좀 뉴비들을 이렇게 어르고 달래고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즐거운 취미생활하고, 그리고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면은 마찬가지로 그 상대방도 저에 대해서 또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존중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이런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 영상에서 키보드 배틀로 해가지고 좀 약간 대립하신 분들도 계시긴 한데, 최대한 저는 좋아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포커싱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 채널에서 다시금 말하지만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제품들, 제가 좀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그런 걸로 해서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하는 거니까요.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뭐 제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 같이 해가지고 또 다른 문화를 만들 수도 있고 또 다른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거니까요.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의견 어떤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유튜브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치지직 팔로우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하뉴바!
Get down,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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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Yeah, 행복하길 바래 너의 하루가. Yeah, 내가 외칠 말은 그냥 하뉴하. Yeah, 고민 말고 그냥 빨리 들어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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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뉴하. Yeah.